네, 안녕하세요. 지준일사입니다. 자, <laughs> 오늘은 부캐로 할 건데요. 예, 지금 망했어요. 예. 지금 본캐가, 제가 연동짓을 잘못해가지고 날려먹었어요. 예, 거지 같다. 아하, 거지 같아요. 거지 같아요. 아하, 거지 같아요. 잘못해서 날려먹었어요. 자, 어쩔 수 없이 오늘은, 당분간은 부캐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부캐로. 예, 본캐로 날려먹어가지고 찾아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래도 진짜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아씨. 후후. 예, 진짜 슬프다. 어제 밴드에서 좀 장난짓을 했더니만 <laughs> 강퇴시켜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가긴 했는데요. 예, 그것 덕분에 제가 본캐를 날려먹게 됐네요. 아하이. 오. 오. 기키하트는 데저트일이 좋긴 좋아요. 예. 근데 문제는 여키한테는 밀스가 많이 뜨기 때문에, 예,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다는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키하트도 잘 안 맞으면 그냥 주옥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 다행히 죽이긴 죽였는데 개피가 됐어요. 덕분에 제가 개피가 됐어요. 이분 또 뭐 하시는 거야? 후후. 예, 잠수 한 마리 잡으셨네. 예, 헤드라인 괜찮고요. 아, 씨, 꼈어. 잘못 꼈어. 자, 어디 보자. 클랜을 들어가야 되는데, 예, 어딜 들어가 고민 중이네요. 야, 더럽게 안 맞아. 후후후. 네, 이분 잠수네. 예, 괜찮아요. 잡으면 되니까. 더럽게 맞네. 아이고, 떨어지셨네. Reloading, reloading.
어딨어? 아, 밑에 있구나, 밑에. 미대, 미대. 예. 아, 좋아요. 잠수가 풀리셨네, 저분. 야, 안 맞아. 야, 스고이 안 맞았어. 얘 한 대도 안 맞네. 오, 나이스. 네, B급 확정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B급 확정이네. B급 확정입니다. 아, 근데 문제는 D급 한 개 더 쓰면은 만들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여튼. 아, B급 데저트 이글 확정이네요. 아, 기모띠. 네, 기분 좋습니다. 자, 보자. 오, 오, 고려? 네, 하하. D급 한 개를 얻어야지 B급 주워버릴 수 있거든요, 지금. 예. D급 한 개가 상관없어요. C급이어도 괜찮다는데 D급이면 더 좋죠. 예, C급이면 좋긴 한데, 예, D급도 나쁘진 않습니다. 봐봐, 이게 안 좋다고. 응? 이게 안 좋다고. 아, 젠장. 골드 AK, 와, 부럽다, 야. 와, 존나 부럽다. 예, 아, 저도 좀 왜 이걸 들었지? 한 대도 안 맞네? 그지 같네? 아, Reloading 척하다. 아씨, 뭔 개뽀야 저게. 연샷 있었으면은 금방 죽이는데, 아, 연샷이 없네 지금. 아, 데저트 이글, 데저트 이글. 이후 여기 있네. 아, 죽었어. 아, 젠장. 아, 불타는 클랜이네. 예.
야, 근데 더럽게 안 맞는다. 예, 한번 미스 좋고요. 예. 좋아요. 아, 진짜 뒤치. 아까 저기 한번 가지 않았었어요? 한번? 왜 쫄렸지? 이해가 안 가네. 여튼 이건 절대 투시가 아니군이다. 자, 울트라 킬 좋습니다. 울트라 킬. 예, 어우, 순식간에 롤은 pentakill. 예. 아니구나, quadra kill이구나. Quadra kill. 잠수나 타야지. 아, 좋아요. 졌어요. 오, C급이다. 괜찮습니다. 여기 말고. 예. 강화. 좋았어. 자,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카모파마스 스티브. 예. 오, 평타는 쳤네요. 스나를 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스나를 들면은 졸망했죠? 안 그래도 못하는데 B급이야. 반신이 졸라 뜨겠지? 그럼 또 제가 또, 아, 발사 씨발 막 이러면서 또 뭐라 그러겠지? 그러다가 옵대세 하겠지. 예, 딱 보이네요. 어떻게 될지. 그래도 한번 해보죠. 예. 일어나 일어나. 예, 더블 킬 나오고요. 예. 기캐대 천국이군. 네, 간신히 이기고 있어요. 야, 기모띠. 아니, 제가 분명 반샷 때렸잖아요? 그죠? 그래요. 그래서 그렇다 쳐요. 근데 왜 디글 두 대 맞았는데 안 뒤지죠? 한 대 맞았나? 여튼 정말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이군. 예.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 자, 파마스, 파마스, 각, 파마스, 예, 파마스, 예.
넌 내가 잡는다. 다른 애가 죽네. <laughs> 혼자 가진 않았네요, 적어도. 자, 아, 됐고.
Triple kill.
어디 봅시다. 그래, 나 혼자구나. 우리 혼자가 나을 수도 있죠. 다른 분들 다 들어오시네. 예. 야, 겐지 봐라. 요즘 무빙을 너무 안 한다 그러는데요. 예, 그거는 다 사정이 있습니다. 예. 어느 분께서 무빙을 안 하는 게 더 잘 맞춘다 그래가지고 무빙을 안 하고 있는데 더 적되고 있어. 예, 아 진짜. 그래도 무빙을 아예 안 하진 않아요. 조금은 하죠. 어딜 도망가나 자네. 아씨. 오, P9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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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P90, P90. 예, P90. 전 디이글을 갖다가 갖고 놀겠습니다. 디이글, 디이글, 데저트 이글. 서든에서는 데저트 이글을 줄여서 디이글이라 하죠. 예.
아무도 없네. Oh shit. I'm the Korean. 네. Reloading 철커덕 칙촉. 네, 이땐 대정령님은 그 reloading이 딱이네요. Reloading 철커덕 칙촉. 예, 딱이죠? 그죠? 아하, 내거 철커덕 칙촉 딱이네요. 철커덕 칙촉. 아, 젠장. 아깝네요. 철커덕 칙촉 했는데. 왜 우리 팀 팀플이 어때서? 응? 우리 팀 팀플이 어때서 내가 죽는다. 예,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파마스는 퀄이 좀 떨어지는 것 같... 뭐요? 파마스로 전용해볼까 한번? 싫어나 싫어나 그러니까 기고라케사. 아, 본캐 어떡하지? 우선 아무 클전나 우선 들어가야겠어요. 예, 아, 심심해 죽겠어. 클전을 하니까. 야, 기모띠 좋습니다. 아하. 친추를 어떻게 보냈지? 아, 이거 다 안 했구나. 자, 우선 왜 친추를 구걸하시는 분들이 있지? 예, 어차피 친추 구걸 안 해도 되지 않나요? 친추? 어차피, 응? 예, 친추 어차피 원하면 하고 원하지 않으면 안 하는 거 아닌가요? 예, 여튼 감놀. 어쉣, 개뽀. 근데 MSR이 좀 간지나긴 해요. 예. 내가 더 빨랐다지? 철커덕 축 철커덕 칙촉. 딱인데요. 철커덕 칙촉 철커덕 칙촉.
유후. 어딨노 보이. 예, 한 마리 잡고 철커덕 젠장. 옆에 언제 뚫렸대? 아씨. 헤드샷 좋구연. 철커덕 칙촉 철컹 철커덕 칙촉. 나니스테아르. 아, 좋아요. 잼 버리고 reloading reloading reloading. 없네? 철커덕 칙촉. 칙촉이 먹고 싶다. 칙촉. 아하이. 네, 그렇고요. 아, 진짜. 오호, 깜놀. 어떻게 알았지? 투시구먼. 이야, 이겼네요. 예, 다행이네요. 이겼어요. 예, 이 판만 하고 끄도록 할게요. 예, 아, 제가 빨리 본계정 찾아야 되는데 이거. 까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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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laughs> 야, 두 개 맞았네.
Reloading 철커덕 칙촉 굿 철커덕 칙촉. 예, 좋아요. Nice. 어이구, 머리 박았네. 어이구, 어이구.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고 하죠. 까꿍. 철커덕 칙촉 칙 철커덕 칙. 야, 렉과 씨. 하, 참. 지금 있으신 것 같지만 기분 탓으로 하도록 하죠. 제발 죽지 마라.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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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당연하지, 헤드슈터니까. 철커덕 칙촉 착한. 네, 저쪽에 빼꼼이 있으니까 여기로. 네, 좋아요. 우후, 우후, nice 개드, 오, nice headshot. 뭐 이겼네요. 예. 간단히 carry. 예, 좋습니다. 하하하하하. 예, 좋네요. 예, 아직 저분들 상대로는 지지 않네요. 예, 괜찮네요. 하. Clan 아무데나 들어가야지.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